국세청에서는 납세자들이 보다 자세하게 세정 정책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주 광주지방국세청에서는 이천십오 광주하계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열린 경기장을 찾아 홍보 활동을 벌였다고 합니다. 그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무더위가 더욱 기승을 부리던 지난 칠월 십사일, 국민들에게 세정 정책을 알리고 성실납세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국세청이 나섰습니다. 광주지방국세청 직원들의 성실납세 홍보활동 현장 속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세계 대학생들의 스포츠 제전 이천십오 광주하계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열린 지난주, 광주지방국세청 직원들이 광주 유니버시아드 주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광주하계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칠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 개최되는데요. 지역민들에게 좀 더 가까이에서 국세 행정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세무 상담을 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광주지방국세청 직원들은 더 많은 시민들에게 세정 홍보를 하기 위해 대회가 열린 십이 일 동안 경기장 앞에 국세청 홍보부스를 설치했는데요. 그때 무더운 날씨에 고생이 많을 직원들을 격려하러 오신 광주지방국세청장님. 따뜻한 격려의 말씀에 직원들은 더욱 힘을 내어 세정 홍보활동에 임합니다.
우리 국세청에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시행하고 있는 취업 후 학자금 상환 제도와 세금 문제로 도움이 필요한 납세자를 위해 매월 셋째 주 화요일에 시행하고 있는 세금 문제 현장의 소통의 날 등 여러 제도에 대한 설명과 세정에 대한 이해를 통해 대학생과 국민들의 올바른 세금관을 정립하고 국민 행복을 뒷받침하는 복지세정기관이라는 이미지도 전달하기 위하여 현장 세정 홍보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성실납세 홍보도 하고 시민들의 세무 상담도 돕고 보다 알차게 홍보활동을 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갖춥니다.
납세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들을 적극적으로 알려드리고요. 또 친절하고 이해하기 쉽게 그렇게 세무 상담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경기장으로 하나둘씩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광주지방국세청 직원들의 홍보활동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이, 더 자세히 세정 홍보를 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국세청에서 무료 세무 상담을 해준다는 소식에 어느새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어떻게 오셨어요?
제가 학교 다닐 때 학자금 대출을 했었는데 이제 막 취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상환을 하면 되는지 좀 알고
취업을 하게 되면 소득이 생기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 소득이 생기는 시점부터 생긴 소득 수준에 맞춰가지고 일정 금액을 상환을 하는 제도가 있거든요.
세금에 대해 궁금한 건 그야말로 뭐든지 물어볼 수 있는 만큼 시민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어, 사실 평소에는 직장도 다니고 시간 내서 국세청 들리기가 힘든데 이렇게 유니버시아드 대회에서 부스를 앞에 차려놓으시고 상담을 해주셔서 제가 원하는 상담 내용을 편리하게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되게 편하고 좋았습니다.
국세청 직원의 친절한 설명에 평소 궁금했던 세금과 세법이 속 시원히 해결됩니다. 쉴 새 없는 상담에 때론 힘들기도 하지만 이렇게 감사 인사 한마디면 다시 힘이 난다는 국세청 직원들.
예, 이런 국제적인 대회가 우리 지역에서 열리게 되어서 참 기쁘게 생각하고요. 이렇게 시민들 가까이에서 저희가 세정 홍보를 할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오늘 저희가 해드린 상담이 시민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찬 세정 홍보에 보람찼던 하루. 그렇게 광주지방국세청 직원들의 세정 홍보 활동은 이천십오 광주하계유니버시아드 대회가 폐막한 지난 십사일까지 계속됐는데요.
납세 현장에서 시민들의 불편사항을 직접 들을 수 있어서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제도를 알지 못해서 혜택을 못 받는 분이 안 계시도록 열심히 홍보활동을 하겠습니다.
성실한 납세 문화를 확산하고 국세청의 주요 정책을 알리기 위한 광주지방국세청 직원들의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는데요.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기간 중에 세정 홍보 활동이 지역 주민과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다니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저희 광주지방국세청에서는 담양의 세계 대나무 박람회 등 지역 대표 축제 현장 등을 찾아서 지속적으로 세정 홍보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국민들을 위한 든든한 국세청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